재구매 의사 100% 쿠팡 추천 미백크림 3종. 요즘 피부 고민이 많으신가요? 그렇다면 뷰티레시피 스노우 화이트 멜라 스탑 화이트닝 크림을 한번 써보세요. 이 제품은 피부 영양을 공급하고 피부톤을 밝혀주는 기능성 크림이에요. 건조한 피부에도 촉촉함을 더해주고 기미와 잡티를 개선해줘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정돈해줍니다. 발림성이 좋아서 흡수도 빠르고 끈적임 없이 발라서 사용하기 편해요. 또한 가격 대비 효과가 뛰어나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 뷰티레시피 스노우 화이트 멜라 스탑 화이트닝 크림으로 더 화사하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아유아유 비타민 화이트닝 크림이에요. 이 제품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습을 도와주는 기능성 화장품으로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하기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대용량 500g으로 제공되어서 가성비가 좋고 피부를 밝고 건강하게 가꾸어주는 미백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요. 레몬향이 나는 향이 상쾌하고 중간 점도의 크림은 피부에 촉촉함을 더해줍니다. 사용 후에는 끈적임 없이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주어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 아유아유 비타민 화이트닝 크림, 피부 고민을 해결해줄 좋은 제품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벨영 토너 플러스 기미 플러스 주근깨 완화 쇼킹 비타민 우유 미백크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피부 고민인 brightening에 특화되어 있어요. 사용기한과 용량, 제품 주요 사양은 상세 페이지를 참조해야 해요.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톤업 효과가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 또한 흡수력이 좋고 끈적임이 없어서 사용하기에 편리하다고 해요. 특히 안면 홍조가 심한 분들이나 기미가 많은 분들에게 좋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보습력은 중간 정도라는 의견도 있어요. 이 제품을 통해 피부 톤업과 기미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